안녕하세요. 저희 팀은 분청사기에 대해 전시를 맡게 되었습니다. 분청사기는 다양한 기법을 담고 있는 자기입니다. 멀리서 봤을 땐 비슷한 형태로 보일지라도 분청사기를 자세하게 보게 되면 그 기법들로 인해 느낄 수 있는 미의 매력은 높아질 것입니다. 자기마다 사용되는 여러 가지 기법으로 각기 다른 아름다움을 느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전시는 조선에서 현대로 넘어오며 새롭게 변화된 분청사기를 느낄 수 있도록 구성하고 더해 각기 분청사기의 개성을 만들어내는 장식기법의 특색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1관에서는 조선의 분청사기를, 넘어가 2관에서는 현대의 분청사기를 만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청자를 만들던 흙으로 그릇을 빚고 그 위에 백자를 만들 때 사용하는 백토를 발라 구운 조선 초기의 자기 15세기에서 16세기경을 거쳐 200년간 제작되었고 대표적으로 7가지 기법을 볼 수 있습니다. 인화기법. 인화기법은 그림이나 꽃 등을 눌러 찍는 도자기 장식 기법입니다. 조선 초기에 들어와서 인화는 조밀하게 이루어졌고 크고 작은 국화 무늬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철화기법. 철화기법은 백토 문장 후 철분이 많은 안료를 사용하여 붓으로 문인을 그리는 기법이고, 철화기법은 인화기법이나 상감기법보다는 다소 늦은 15세기 후반경에 발전을 하고 16세기 전반경까지 계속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상감기법, 겉면에 무늬를 파고 그 안에 다른 재료를 박아 넣는 기법이고요. 분청사기의 상감기법은 고려 상감청자와 직결되며 조선 초기의 상감청자와는 구분짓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태토, 유약, 기형 기법에서 분청사기의 특징이 드러나는 게 특징입니다. 귀알기법, 일종의 풀비와 유사한 도구를 사용하여 백토에 묻혀 그릇 표면에 얇게 칠해 장식하는 기법을 귀알기법이라고 하는데요. 분청사기에 있어서 모든 백토 분장 기법의 기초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분청사기 귀알기법이라 하면 귀알 자국 외에 다른 기법이 첨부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덤벙기법, 표면에 백토를 씌워 장식하는 기법 중 하나로 그릇에 굽을 잡아 거꾸로 들고 백토를 탄 물에 담갔다가 드러내는 기법을 덤벙기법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하나 권대섭 작가님이 만드신 덤벙기법의 자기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분청사기는 이 5가지 기법이 사용되어 있고 그 외에 2가지 기법이 박지기법, 조화기법이라는 기법들이 있습니다.
분청사기의 역사는 고려의 쇠퇴, 즉 조선의 개국과 시작을 같이 합니다. 고려청자의 쇠퇴와 함께 등장한 만큼 극초기에는 상감기법이 주로 사용되었으나 1420년대 이후부터 상감의 응용기법인 인화의 등장과 함께 분청사기만의 고유한 모습과 기법들을 정착하여 왕실과 사대부, 서민들이 두루 널리 쓰는 국민 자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1460년대 중반부터 백자의 등장과 함께 분청사기는 점차 한양에서 밀려나 충청도와 경상도, 전라도 등 지방에서 생산되며 지방만의 특색을 가지는 한편 대접과 병 등 실용적인 모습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백자가 주를 차지한 15세기부터는 백토를 바르거나 장식을 최소화하고 묘지석이 제작에 사용되는 등 예술품보다는 일상생활용품이나 제기, 묘지석 등에 더 많이 사용되다 15세기 후반 조선 백자가 주로 생산되게 된 이후로는 조선에서 자취를 감추고 임진왜란에서 일본에 납치된 도공들이 이도 대환이라는 이름의 찻잔들을 생산하며 떠받들여집니다. 하지만 현대가 되어선 소강 민영기 선생, 권대섭 선생 등 여러 도예가분들의 노력 끝에 기법과 제작 방법이 부활하여 하나의 실용 도구이자 예술품으로서의 지위를 회복했고 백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대한민국의 대표 자기로서의 지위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분청사기를 잇다 팀의 전시 공간과 동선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동선상 가장 처음에 위치한 부분에 대패널을 통하여 관람객분들께서 전시의 목적과 주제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대패널을 지나 들어오게 되면 유물들이 전시되어져 있는데, 우선 저희 전시 공간은 한옥 전시실에 위치하여 있어서 위쪽 층고의 개방감을 살리고 실제 유물이 전시되어지기에 안정성을 위하여 낮은 전시대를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한옥의 수직 수평선을 가로지르는 보와 창호의 공간감을 해치지 않도록 전시대를 배치하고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실에는 조선시대 당시에 실제로 제작되고 사용되었던 분청들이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인화, 철화, 상감, 귀알 네 가지의 종류별로 구역이 나누어져서 관람하실 수 있으며, 뒤편 패널의 분청의 시대상에 대한 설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분청사기가 그려지고 짙어지고 옅어지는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패널로 구획되어진 첫 번째 공간에서 두 번째 공간으로 넘어오면서 현대의 분청사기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소강 민영기 작가님과 권대섭 작가님의 작품을 관람하실 수 있으며, 관람객분들은 곡선적인 동선으로 한옥의 정취와 더불어서 분청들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전시의 마지막으로 이르게 되면 리플렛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리플렛에는 간략한 분청의 역사와 소강 민영기 작가님과 권대섭 작가님의 필모그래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분청사기를 잇다 팀의 전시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